안녕하세요. 박영식입니다. 식사들은 맛있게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식사를 하고 어, 시방쇼를 하러 나갈 건데요. 시방쇼 하러 가기 전에 이미 제가 커뮤니티에 많이 올려드렸는데 어, 제 유튜브 커뮤니티란에 나와 있는 어, 내용 그대로 지금 권익위가 카드 뉴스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홈페이지에 게시했는데 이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기사 나온 거 보면 이 내용이 어, 핵심을 짚고 있거든요. 물론 한겨레 보도가 더 일찍 나왔는데 이 내용으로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핵심과 본질은 일단 권익위가 눈치가 없다라고 봐도 어, 되는 내용입니다. 직무 관련 없는 공직자 백만 원 선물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떡하니 나와 있습니다. 어, 공직자인 친족 어, 에게는 금액 제한 없이 선물이 가능하다. 뭐 물론 명절 앞두고 원래 이제 이런 내용을 설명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리 이상하지 않은 뭐 국가기관인 권익위가 이 정도 설명할 수 있다고 저도 봐요. 근데 다만 내용을 보면 현재 어, 권익위가 이, 어, 전국의 논란의 핵심이기도 한데, 게다가 어, 어제 오늘 검찰의 이 김건희 여사 디올백 관련 무혐의 처분 관련해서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 내용이 보도가 되자 많은 누리꾼들의 분노가 어, 치밀어 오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기림 기자 뉴스원에서 핵심을 잘 짚어줬어요. 눈치가 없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왜 눈치가 없는지 가볼까요? 어, 권익위가 이, 어, 청탁금지법을 바로 알리기에 나섰는데 법 취지와 혼선을 줄이겠다라는 취지이지만 홍보물 내용이 공직자에게 비싼 선물을 해도 된다라는 어떤 조장글처럼 느끼게 한다. 이제 이 대목입니다. 어, 최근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의혹 사건 종결 후폭풍도 있고 국장 대리가 사망한 소식도 있는데 이 시점과 맞물려서 이 홍보물이 과연 적절한 것인지에 대한, 어, 논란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실제 제가 이 보도를 보고 뭐 당연히 보도가 나온 기자분들께서 보도를 한 기자분들께서 잘 체크를 하셨겠지만 국민권익위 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렇게 카드 뉴스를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이제 주로 문제가 되는 대목은 이제 요 대목이 가장 눈치가 없게 받아들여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결론부터 일단 먼저 얘기를 하자면 법률상으로는 별 문제가 없어요. 예, 이게 해당 내용상 뭐 시행령이나, 어, 청탁금지법에 따라서는 문제가 없는 내용이기는 합니다. 여기도 나와 있지만 청탁금지법과 시행령에 따르면 해당 내용에는 문제가 없다. 다만 선물 수요가 늘어나는 명절 기간에 관련 내용을 크게 소개하는 것은 선물 조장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오고, 여기 오십 대 직장인 A씨 이분의 말씀이 대다수 국민들의 그 어떤 감정과 비슷할 텐데요. 법에 정해져 있다고 해서 권익위가 백만 원까지 선물이 가능하다고 하면 공직자에게 그렇게 선물하라고 조장하는 것과 같다라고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미 삼백만 원짜리 디올백도 직무 관련성이 없다고 하면 그 배우자는 처벌이 안 되는 결론이 수사기관으로 하여금 나버린 거잖아요. 그쵸? 직무와 관련 없는 경우 공직자 등 배우자의 금품 등의 수수를 제한하지 않는다. 근데 그런데다가, 어, 여기에서는 직무와 관련이 없는 공직자들에게도, 어, 법에 나온 대로 백만 원까지는 괜찮으니까 마구마구 주란 얘기처럼 마치 카드뉴스가 오해를 불러일으킬 시점, 그리고, 어, 이 내용이 하필이면 또 추석을 앞두고 이게 이제 이렇게 대대적으로 안내가 되다 보니까, 아 그래, 공직자한테도 백만 원까지 원래 됐구나, 백만 원까지 원래 됐구나, 대신 직무와 관련성이 없어야 되는구나. 근데 제가 바라보건대 우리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의 직무 관련성이 그렇게 포괄적이고 넓은데도 불구하고, 어, 대통령 부인이 삼백만 원짜리 디올백을 받았는데도 처벌을 안 받는 상황이라면, 글쎄요, 자의적인 그 직무 관련성, 어, 이런 것들을 스스로 판단해서 마구마구 선물하라라는 그런 메시지처럼 들릴 수도 있어서 저는 이 시점 자체가, 어, 좀 뭐랄까 국민들도 좀 예민하고, 어, 국민들도 좀 예민하게 받아들일 거고, 명절 앞두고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되니까 좀 눈치가 없다 정도로 정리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후반부에 보면은 요 내용도 나와요. 해당 홍보에 문제가 없다라는 반론도 있다. 그러니까 반론이 나올 법도 한 게 이게 법이나 시행령상으로는 문제가 없는 내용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그 전현희 권익위원장 시절에도, 어, 내용을 찾아보면 실제 그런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어, 뭐, 그쵸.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도 뭐 오해, 이게 지금 제가 찾은 한국경제 이천일 년, 이천이십일 년 보도인데, 직무 관련성 없는 공직자의 백만 원까지 추석 선물 가능하다라고 이때도 안내는 했습니다. 근데 이때와 이천이십일 년 전현희 위원장 문재인 정부 시절에 이 권익위의 어떤, 어, 청탁금지법 바로 알리기의 시점에는, 시점에는 디올백 수수가 없었죠. 그죠? 그리고 검찰의 디올백 관련 무혐의 처분도 없었죠. 그래서 이게 사실 법률상으로 시행령상으로는, 어, 이런 홍보 자체가 문제가 된다고는 사실 엄밀히 얘기하면 볼 수는 없지만, 넌씨눈이라고 하잖아요. 넌씨눈.
그 약자가 맞나? 아무튼 넌씨눈이라고 하는데 눈치는 좀 챙겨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뭐, 어, 일단은 이 내용이, 어, 온라인에서 엄청나게 화제가 되고 있고, 하필이면 지금 오늘 이원석 검찰총장이 아무런 입장도 밝히지 못하고, 어, 퇴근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수사심의위원회를 뭐 개최를 한다는 건지, 뭐 심지어 중앙지검에서 이 디올백 무혐의 처분을 한 것에 대해서 보고를 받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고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뭐 제대로 된 답변을 못하고 또 갔다고 하니까, 이 시기가 또 시기이니만큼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일단 제가 요 내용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내용상으로는, 법률상으로는 문제 없다. 법률상으로는 문제 없을 수 있는데 국민 정서상 그리고 시기상 눈치가 없다. 권익위가 눈치가 없는 거 아니냐. 원래, 어, 하던 대로 한 건데 왜 이게 문제냐라고 항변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다만 이천이십일 년이나 이천십구 년이나 이렇게 추석 명절에 청탁금지법 관련해서 홍보할 때는 대통령의 부인이 가방 받았던, 디올백이나 명품백을 받았던 영상이 나오거나 실제 무혐의 처분한 시기가 아니었죠. 무엇이 차이가 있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때와 지금 권익위가 하는 행동은 다를 바가 없으나 다만 디올백 무혐의 처분이 내려진 시점이다. 그리고 권익위 국장이 이 사안 때문에 억울하게 목숨을 아무튼 잃는 사고가 발생했다. 국민들의 분노가 임계점에 와 있는 상황에 꼭 이랬어야만 했냐라는 그런 판단이 든다는 것이죠. 이 내용은 제가 이따가 시방쇼에 가서 또 신인규 변호사와 더 재미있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이미 맛있게 하셨겠네요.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쯤에는. 예, 일단 요 내용 전해드렸습니다. 직무와 관련 없는 공직자에게는 백만 원까지도 선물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직무 관련성이 없다면 배우자는 뭐 선물을 받아도 처벌받지 않는다고 하니 이번 추석 명절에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어, 공직자의 배우자에게 직무 관련성이 없는 명품백도 많이 선물하시고, 어, 여러 이제 그 선물들이, 어, 오고 가는 명절이 되겠네요. 하하하하하하하. 감사합니다.